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 단원은 약수와 배수 중에서 우리 약수와 배수를 시작하기 전에 수학 익힘 십칠 쪽에서 우리 친구들이 배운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고 공부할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는 시간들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미 이야기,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십칠 쪽 먼저 풀어보았나요? 풀어본 친구들이 어, 아마 쉽게 이 십칠 쪽을 해결했을 것 같아요. 함께 우리 정답을 확인하도록 합시다. 어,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칠백 곱하기 사는 얼마인가요? 어, 칠백 곱하기 사일 때는 이게 먼저 영 두 개를 계산하지 않아도 되죠. 어, 칠과 사를 곱하고 난 다음 뒤에다가 어, 계산값에 영, 어, 백의 자리인 숫자 영 두 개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 네, 칠, 사, 이십팔이고 그 다음 영이니까 두 개입니다. 어, 이 말은 다르게는요, 칠백의 네 배는 얼마입니까? 라는 것과 말과 같습니다. 칠백의 네 배는 얼마입니까? 마찬가지로 아래 문제를 보면 이번엔 네모 곱하기 사십은 이천팔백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영을 하나씩 지워 보면 쉽게 계산이 될 수 있어요. 어, 앞에 칠, 사, 이십팔인데 어, 영을 지우고도 하나 남아 있으니까 들어갈 숫자는 칠, 칠십인 거죠. 칠십. 그래서 여기는 칠십에 사십 배라는 말과 같습니다. 근데 해놓고 보니까 칠백의 사 배와 칠십의 사 배는 결국은 값이 같다 알 수 있죠. 이 번 문제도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 어떤 수를 곱해서 십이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일 곱하기 십이는 십이, 이, 육, 십이. 그 다음 삼, 사, 십이니까 어, 답은 육과 사예요. 마찬가지로 일의 열두 배는 십이, 이의 여섯 배는 십이, 삼의 네 배는 십이. 그래서 그 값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다르게는요. 어, 어, 일에 일과 십이는 어, 십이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몇 배, 일, 일에 열두 배는 십이기 때문에 우리는 십이를 배수라고 해요. 배수. 몇 배를 해서 만들어진 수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 있는 일과 십이는 우리는 이 배수를 만드는 수 또는 약수라고 하기도 하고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는 수 해서 약수라고 합니다. 삼 번 해볼게요. 삼 번은 다음을 계산하세요. 삼 번 삼십육 나누기 사는 네, 구죠. 삼백육십 나누기 사십. 이것도 쉽게 위와 같이 생각해서 계산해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영과 영을 하나씩 지우고 나면 구가 됩니다. 이처럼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즉 삼십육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이번에는 이 사와 구를 약수라고 하고 삼십육인 부분을 우리는 배수라고 볼 수 있어요. 곱셈과는 반대가 되겠죠. 마지막 부분 할게요. 이십사 나누기 일은 이십사. 이십사를 이로 나누면 십이. 어, 이십사에서 삼을 나눠야지 팔, 이십사에서 사를 나눠야지 육입니다. 이처럼 이십사를 나누어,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생기지 않게 하는 수가 일, 이, 삼, 사, 그리고 어, 더 많게는 더 많게는 일, 이, 삼, 사, 그 다음 육, 팔, 십이, 그리고 이십사도 이십사를 하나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니까 이 부분을 우리는 나중에 약수라고 해요. 약수. 그리고 이 부분에 나누어 떨어지게 할 때에 나누는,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우리는 배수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십사를 나누어 떨어지게 한 수는 이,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이고 다른 수는 이십사를 나누어 떨어지지 못하, 못하도록 하, 해요. 약수를 다른 말로 어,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풀어보세요.